잘 져서 찰떡이요.
음. 티라미수의 찰떡 맛이.
안녕하세요. 김용림입니다. 한설당 좋은 일 많이 하시는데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설식품의 선한 기부를 동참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설당의 선한 기부를 동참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설식품의 기부와 나눔에 동참합니다. 화이팅!
한설식품의 나눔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연기자 김승수입니다. 아, 한설식품이 사회를 위해서 많은 기부활동과 공헌을 하고 있는데 이 한설식품의 이 선한 영향력이 사회에 더 많이 퍼지기를 저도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도 도울 수 있으면 도울 방법을 찾아볼게요. 한설식품 화이팅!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기부해주시는 Wellmade KOREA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태성입니다. 한설식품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 한설식품 화이팅!
좋은 곳에 기부하시는 한설식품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
한설식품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아, 이거 반지를 빼고 할까?
한설식품의 선한 영향력을 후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파이팅! <laughs> 한설식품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배우 민성욱입니다. 저는 한설당의 선한 영향력 그리고 따뜻한 마음 너무너무 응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설당과 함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한설당의 착한 기부 나눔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유진입니다. 어, 한설당의 착한 기부 나눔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왕빛나입니다. 한설당의 착한 나눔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한설당의 착한 나눔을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수온입니다. 어, 한설당의 착한 나눔을 응원합니다.
한설당의 착한 아주 선한 영향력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한설당 착한 기부, 착한 영향력 항상 응원합니다.
찹쌀떡 하면 우리 티라미수, 예, 티라미수 몇 번을 먹어봤는데 기존에 있는 찹쌀떡하고는 너무너무 틀립니다. 네, 한설당 선한 영향력의 선구자 역시 최고입니다. 저는 응원합니다. 한설당의 우리 최고의 찹쌀떡 여러분들 다 같이 맛있게 드시고 화이팅 해주십시오. 한설당 화이팅!